이 시간은 칼빈의 에베소서 주석을 통해서 우리 구원에 대한 이 예정과 선택에 관해서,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선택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이란 우리의 존재에 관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관계의 존재 사명, 이 의미와 통일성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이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를 말씀드리는 이유도 결국은 이 의미와 통일성을 어떻게 확보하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현대 기독교 마찬가지로 처음 이 의미와 통일성을 접할 때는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지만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종교적 도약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이 키워드를 통해서 분별을 하고 바른 길을 가도록 이와 같은 기본도서, 내적치유와 내면화의 내적치유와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신의 선언약과 도약을 읽으시고 그 다음에 소교리문답을 읽으시는 것이 유익합니다. 우리가 여기 4절의 성경, 에베소서 성경을 보면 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칼빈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여기서 바울은 제가 여기 밑에 영어로 참고로 인용해 놨는데 칼빈의 영어 주석입니다. 이렇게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 유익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이 우리의 소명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모든 행복의 기초와 첫째 원인이 된다고 말한다. 그러니까 여기 말했듯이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이 우리의 소명, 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행복의 기초와 첫째 원인이 된다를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영어에서 말하듯이 이 첫 번째 원인, 그러니까 뭐 이 근거, 그러니까 이 영어로 보면 좀 더 명확하죠. 근거가 뭐냐? 근거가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our calling에서 여기서 소명이라는 것은 이렇게 사명에 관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 여기에 관한 그 또 모든 benefits에서 여기 행복이라고 번역했는데 그런 행복 유익들이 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거.
그렇게 했을 때 이 모든 것이 이 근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에 있다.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에 근거한다. 그러니까 근거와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볼 때 뭐라 했습니까? 제가 여기서 의미와 통일성의 세 관점, 관계존재 사명을 통해서 말하듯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 Eternal election 해서 eternity, 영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영원한 의미와 통일성, 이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이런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존재의 변화. 그러니까 칼빈이 요 뒤에서도 말하고 있지만 여기서 뒤에서도 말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요 뒤에 나오듯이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그러니까 우리의 선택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 자신 밖에서 된 거다 이거죠. 이것이 이제 성경이 가르치는 중요한 구원의 원리가 된다. 하나님의 방식이다 라는 걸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선택, eternal election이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구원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것 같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여기서 계속 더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복음에 참여하도록 부르셨는가? 그 다음 또 어째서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시는가? 여기 영어로 보면 여기 보면은 데일리 해서 <clears throat> 매일 주신다 이거예요. Bestow 주신다 이거죠. 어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시는가 하는 그 이유를 물을 때 답이 뭐냐 이거죠. 물을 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는 이 원리로 돌아가서 설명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칼빈이 말하는 게 뭡니까? 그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라기보다도 근거와 이유가 뭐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데 그 영원한 그 하나님의 선택이 근거이고 이유다라는 걸 이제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eternity, eternal election. 그러니까 영원한 우리 존재의 그 복락, 그 존재의 변화로부터 복락이 주어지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졌는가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한다 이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지? 이 복음에 어떻게 참여하셨는가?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주시는가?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문을 왜 우리에게 이 세상 많은 사람 중에서 왜 우리에게 열어주셨는가? 라고 물을 때 그 답은 언제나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는 이 원리, in this principle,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 원리 안에서만이 설명할 수밖에 없다. 그거 외에는 더 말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거예요. 바로 선택을 할 때, 선택이 일어날 때, took place에서 선택이 일어날 때 prove한다. 뭘 증거하느냐? 여기는 한글로는 그냥 말해주고 있다 이랬는데 증거한다 이거죠. 뭘로요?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무상으로 선택되었다. 우리에게는 어떤 공로가 없다. 무상으로 선택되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아무 공로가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상으로 선택하셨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근거가 없다 이거예요. 그 왜 그러느냐 이렇게 말할 때 다시 말해서는 이거를 설명해 주는 이어지는 문장이죠. 왜 그러느냐 할 때 그때는 뭐예요? 세상이 창조되기 전이래요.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우리 그때 그 당시에는 하나님이 예정을 하셨다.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여기 eternal election, 영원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복을 누리는데 그 선택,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그때는 어떻다고요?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았다고요. 우리의 존엄성이 어떻다고 말할 수도 없다. 존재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뭐 존엄성이 어디 있어요? 뭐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우리에게는 무슨 공로도 있을 수 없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너무 강력하게 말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메리트가 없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그런 메리트가 없다 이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원리를 아는 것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는 또 무엇이 다른가? 이걸 칼빈이 말해주고 있어요. 개변가들, 여기서 개변가들이란 것은 뒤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 소르본느의 어떤 개변가들 말하듯이 여기는 로만 카톨릭을 말하는 거예요. 로만 카톨릭 신학은 어떤 거냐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뭐라고 말하느냐, 로만 카톨릭은 우리가 선택된 것은 뭐라고요? 우리가 이미 그만한 이미 자격이 있다. 우리가 이미 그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선택된 것이 아니고 앞으로 자격자가 될 것을 하나님이 예견하시기 때문에 선택하셨다. 여기 제가 말을 좀 금방 여기 이렇게 헷갈렸는데 개변가들이 뭐라 한다고요? 우리가 선택된 것은 우리가 이미 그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선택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자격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다 걸리니까 <laughs> 그렇게는 말 안 하고 뭐라고요? 앞으로 자격자가 될 것을 여기 닐자 된데 잘못됐습니다. 될 것을 하나님이 예견하셨기 때문에 선택했다. 이거를 뭐라 한다고요? 예지 예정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완전히 그냥 우리 안에 무슨 신학, 로만 카톨릭 신학이 뭐라고요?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이 선택하실 만한 뭐 자격이 우리 안에 있어, 근거가 있어 라고 말하면 이제 완전히 문제가 되니까 뭐라 한다고요? 그런 자격이 있어 선택한 것은 아니지만 뭐라고요? 앞으로 그런 자격자가 될 만한 어떤 뭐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걸 예견하셨기 때문에 선택하셨다. 칼빈은 이걸 뭐라 했다고요? 얼마나 유치한 궤변인가. 오늘날 이런 것들은 계속 뭐라 했습니까? 자유의지를 가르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개변가들, 소르본느의 이 로만 카톨릭의 이 그 신학이라는 게 뭐예요? 자유의지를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가르치는 사람은 뭘 말한다? 예지, 예정을 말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여기서부터 말하는 것은 칼빈이 그러니까 이 자격자에 대해서 말하니까 이 자격자라는 것이 우리가 이 그 그 소르본느의 이 개변가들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장차 어떤 자격을 우리가 만들 수 있잖아 이렇게 말하지만, 그럼 성경이 뭐라 말하느냐? 칼빈이 뭐라 말한다고요? 우리는 모두 아담 안에서 이미 상실된 자들이다. All lost. 여기 이미 상실했지만은 뭐요? 우리는 모두 아담 안에서 다 상실된 자들이다. 모두 아담 안에서 이미 상실했다. 그러므로 그죠? 하나님께서 그의 선택에 의하여 하나님의 선택으로 우리를 멸망에서 구원해 주지 않으시면 그뿐이다 이거예요. 예견 따위가 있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망하면 망하는 걸로 끝이다 이거예요. 아담 안에서 다 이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니까 가만히 놔둬도 어떻게 간다고요? 멸망으로 가는 자들이다. 거기에 무슨 예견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선택에 기여할 만한 조건을 갖추는, 여기 뭐라 했습니까? 자격자. 자격자로서의 어떤 것이 우리에게는 있을 수 없다 이거예요. 바울은 뭐랍니까? 로마서 9장 11절에서도 똑같은 논지를 썼다. 예, The same argument에서 똑같은 논쟁을 하고 있다. 뭐라고요? 야곱과 에서를 말하면서요. 그 자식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라고 말하고 있다 이거예요. 로마서가 뭘 말하냐 이거예요. 그 로마서 9장 11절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건 뭐라고요? 태어나지도 않았다. Not yet born 해서, 아니 뭐 태어나지도 않았고 그 뭐 무슨 선이나 악이나 이걸 뭐 이렇게 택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건 뭘 말하겠습니까? 인간에게는 이 자격자, 이 개변가들은 우리가 어떤 자격을 이렇게 우리가 뭐 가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걸 예견하고 보고 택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성경은 뭐라고요? 그런 자격을 갖출 만한 게 없다 이거예요. 왜? 존재하지도 않았는데. 아니 우리가 존재했더라면 뭐라도 말을 해보겠지만은 존재하지도 않았는데 선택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런 이런 하나님의 선택에 기여할 만한 게 없는 거죠.
그 다음 여기 뭐라 합니까? <clears throat> 소르본느의 어떤 <clears throat> 궤변가는 말하면서 뭐라고 말했는가 한번 볼까요? 비록 그들이 아직 한 번도 행동한 바가 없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할 것을 예견하셨다고 항변할지 모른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예견 속에는 그런 자유의지로 결정할 만한 그런 게 있다 이거죠. 그러지 않았을까? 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와 같은 항변은 뭐라고요? 부패한 인간성에 대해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로만 카톨릭이 놓치고 있는 게 뭐다? 이걸 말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인간은 부패했다. 이거예요. 죄로 부패한 인간성이다 라는 걸 가르쳐 주는 거죠. 칼빈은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인간이 죄로 부패했는데 죄인에게서 나오는 거는 죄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한다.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뭐냐? 다만 멸망할 재료밖에 다른 것은 찾아볼 수 없다. 다만 어떤 것도 없다 이거예요. 인간 안에 있는 건 뭐냐? 멸망할 재료밖에 없다. 표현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멸망할 재료밖에 다른 것은 찾아볼 수 없다. 그게 무슨 자격자가 될 만한 게 뭐가 있겠어요? 여기서 계속 강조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자격자. 이 자격자. 그래서 칼빈이 표현에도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 얼마나 유치한 궤변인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바울은 뭐랍니까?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첨가함으로써 선택이 뭐라고요? 값없이 되었다. 선택은 값없이 되었다 라는 사실을 두 번째로 확정하고 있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의 선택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면 그것은 응당 우리 자신 밖에서 된 것이고 우리의 어떤 가치가 고려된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으시는 뭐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에 접붙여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는 그를 자격을 갖출 어떤 건덕지도 없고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거다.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이 이루어졌다. 여기 말했듯이 칼빈이 말했듯이 응당 뭐라고요? 우리 밖에서 된 것이다. 우리 자신 밖에서 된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것을 이렇게 더 어떤 개선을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구원은 수양론이 아니다. 세상은 수양론을 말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여기 칼빈이 말했듯이 그리스도에게 접붙여 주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존재의 변화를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컨대 그리스도의 이름은 뭐예요? 모든 공덕과 인간 자체가 지니고 있는 모든 것을 뭐한다? 배제한다. exclude한다. 예, 모든 공덕, 모든 이런 공로가 될 만한 것은 다 제거해버린다 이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이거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을 받았다는 것을 바울이 말할 때 결국 뭘 말한다고요? 우리 자신으로서는 선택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라는 결론을 얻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 세상이 가지는 mentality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세상의 mentality 뭐라 했습니까? 신성한 내면의 구상화. 예. 인간 안에 이런 신성한 것이 신적인 빛이 있다든지 내면의 빛이 있다든지 그럴 수 없다 이거예요. 그거를 성경이 칼빈이 이렇게 딱 또 성경이 가르치고 칼빈이 우리에게 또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자신으로서는 선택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론이다 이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성경이 우리의 존재와 우리 존재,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에 관해서 뭐라 가르치고 우리 존재의 변화에 관해서 뭐라고 가르치는가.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무엇으로 말한다는 것은 우리 존재 본성이 변한다는 건 칼빈이 말했듯이 뭐라고요? 너무 얼마나 유치한 일인가. 여기 말했잖아요. 여기 요 밑에서 이 얼마나 유치한 궤변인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너무너무 유치하다 이거예요. 예, 유치한 궤변이다 이거죠. 예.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건 뭐냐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 하나님의 이 영원한 선택. 여기 칼빈의 처음 질문으로 돌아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이 복음에 참여하게 하셨는가, 부르셨는가? 어째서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부어주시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늘문을 열어주셨지? 라고 물을 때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우리가 존재하기도 전에, 우리가 무슨 자격을 갖추기도 전에, 또한 뭐라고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이 역사에 이미 타락한 우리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뭐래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존재하기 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라고 우리에게 말해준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의미와 통일성입니다. 우리 존재에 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우리 존재의 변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이 현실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얼마나 하늘 영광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존재가 삶을 지배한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관계가 존재를 지배하고 존재가 삶을 지배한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칼빈의 에베소서 제가 첫 번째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안에 있는 위대한 은혜입니까? 저 로만 카톨릭이 말하는 것처럼 인간이 자유의지로 무엇을 결정해서 구원의 자격을 갖추는 것, 예지 예정이 아니라 성경은 예정 예지를 가르친다. 왜 그랬느냐라고 할 때 뭐예요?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았다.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복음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비밀을 받아 누리고 살아간다는 거. 칼빈이 말한 대로 뭐예요? 우리를 어떻게 이 복음에 참여하도록 부르셨는가? 어떻게 우리에게 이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시는가? 사람으로서는 그 답을 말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는 한 가지밖에 없다. 창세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만이 유일한 답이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이거 외에 뭘 다른 걸 말하는 사람은 뭐라고요? 그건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혼합된 거고 오염된 것입니다. 우리의 이 모든 은혜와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복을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은혜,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역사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면서 이 현실에 우리의 고난과 아픔이 있지만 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새로운 존재적 관점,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가족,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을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쁘고 감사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